네, 안녕하세요. 깡씨TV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클래시로얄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네, 그럼 전 이 덱으로 했고, 이게 뭐지? 아, 전 이거는 상관은 없고요. 자, 이제 여기 라바하운드, 벌룬, 화살, 미니언 패거리, 법사, 인타, 매미, 반사경, 전 이런 덱을 씁니다. 그럼 가보도록 하죠. 상대야. 오케이. 누가 나올까요? 아, 첫 장이 안 좋군요, 꽤. 그래도 라바가 있으니 다행이네요. 골렘 덱인가봐요. 왠지 감전이 있을 것 같아요. 화살이나. 미패로 막아줘야겠어요. 아니면 앞에, 뒤에 법사나 그런 애들을 놓으면. 맞았네요. 근데 법사는 제가 잘라줬죠, 이제. 별로 못 지를 것 같아요. 세대나! 아, 너무 아파. 아, 별로 이득이 되긴 됐죠. 이제 법사를 뒤에다가 놔주는 겁니다. 이거 망했네요. 아, 이런 상황은 몰랐는데. 괜찮아요. 한 대쯤은 꽂힐 테니까 약한 데미지. 라바팝도 아파요. 아파. 제 덱 모르죠, 아직 상대는. 네, 라바팝 많이 깎아줬어요. 하, 이런 골렘을 어떻게 해야 되지? 막을 게 현재. 전 앞에다 해골 비행선을. 아, 이건 좋네요. 이제 여기다 인타를 뺄 게 뻔했죠, 역시. 전 이제 진 거나 마찬가지예요, 여러분. 하지만 이쪽을 찔러보겠습니다.
이렇게 울어줍니다. 아, 117피입니다. 너무나도 아까워요. 이렇게 한 판은 졌다고 합니다. 네, 덱을 바꿔보도록 하죠. 왜 이리. 제가 이상한 해골 덱을 개발했습니다. 이제 그 덱을 써볼 겁니다. 바로 이 덱이에요. 꽤 안 좋아 보이죠? 그래서 저도 바꿀 게 있습니다. 해골 덱을 광독 덱으로 바꿀 거예요. 이제 아하하하 아하 그렇겠지. 아하. 전 몇 판을 해봤어요. 근데 너무 안 좋아요. 그냥 녹더라고요, 제가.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됐다고. 슬픈 흑. 베이비 드래곤도 넣어주고요. 꽤 아픈 이 덱입니다. 가보도록 하죠. 네, 이렇게 울어줍니다. 처음엔 무조건. 네, 여기 뒤에 베이비 드래곤을 놔주면 배틀램이 걸어가도 이런 상황. 아, 안 돼요. 배틀램이 안 맞았어요. 이럴 줄 알고 제가 이런 애들을 놨지만 제가 털리고 있어요, 지금 오히려. 아, 해골 레벨 10렙이야. 2렙인가봐요, 이거 무덤이. 전 라바가 2렙인데, 대헷. 이제 이 상태로라면 제가 질 텐데, 지금. 저쪽하고 거의 다 나갔죠? 베이비 덕분에 막고 있죠? 베이비 힘내라! 자, 이제. 아, 렉 때문에 지금 늦게 소환돼요, 자꾸.
이러면 아프겠죠, 제가. 그럼 여기 배틀램을 설치해주면 다음 여기 해골군대 뺄 거예요, 애들이 분명. 어? 안 빼요? 그럼 바꾸요? 따겠죠, 당연히. 대신 아, 뺄 게 없어요, 카드. 일단 저 초보입니다. 이렇게 되면 이쪽 타워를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얘 타워 털렸다고 생각해요, 여러분. 아, 안 털리나요? 과연? 아플 거예요, 이것도 많이. 이렇게 하면서 제 타워도 터졌겠죠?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지 모르겠죠. 이제 전 제 필살기를 씁니다. 이제 얘 타워 안 나갔어요. 근데 해골군대 이미 뺐잖아요. 그럼 이제 얘 망한 거예요. 보셨죠? 이렇게 이겼습니다. 이제
오토바이인데.
전 여기서 이렇게 클랜크라운과 함께 모으는 것입니다. 지원해주고, 네, 마지막으로 한 판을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첫 덱이 꽤 안 좋은가 봐요. 저 사람 무는 걸 보니. 그럼 전 이렇게 멋지다고 잘했어요. 왠지 모르게 4렙이다니 좀 심한데요? 이렇게 박았죠. 광부로 잘라줄게요. 법사는 원래 광부격이지만 이렇게 울 거예요, 상대가. 세대 꽂히겠다. 세대 맞네요. 화살로 잘라줄게요. 이렇게 짜증날 줄은 몰랐네요, 저게.
한 방에 안 죽죠? 그래도 아파요, 지금. 이제 독마법을 덮어주면 아프죠. 상대 아파해요, 지금. 이제 여기다 배틀램을 누르면, 아, 안돼. 어그로가 아니야, 니한테. 상대 다 털렸다고 생각하세요, 여러분은. 두 대만, 아, 그래도 꽤 때렸죠. 이걸 군대가. 이제 상대 타워 거의 다 털렸죠? 저도 땄죠? 이렇게 웃어줍니다. 저따 화살 빼다니. 근데 이상해요. 근데 저도 이상해요. 일단 제 타워를 보호해야 돼요. 이제 저쪽 타워를 노려야 되는데, 전 이렇게 가. 이렇게 가면 일단 타워는 보호해야 되니까 네, 이렇게 해서 무승부 나왔습니다. 여기까지 강씨TV였고요. 그럼 여기서 일단 이 크라운 상자만 까보도록 하죠. 뭐야? 왜 이래? 왜 이래?
이렇게 시간은 천천히 흘러가는데. 어? 다 됐잖아. 드디어. 네, 이 보조 카드, 아, 영웅이 아니라 희귀겠네요. 오케이, 법사 떴어요. 법사. 제가 법사를 쓰잖아요. 이제 법사가 6렙이 됩니다. 응? 이제 이렇게 됐잖아요. 저 이거 실패했어요. 제가 3승까진 갔는데 5승을 못해서. 네, 그럼 이제 안녕히 계세요. 그럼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. 바이바이.